아, 수영장 하신다고요? 손님이 얼마나 없습니까?
아, 안 해요, 제가.
아니 그냥 손님 없는 것만.
저희는 별로 없어서 안 돼요. 그건 안 해요.
코로나로 피해 보시죠.
그쵸, 다 휴업했으니까요.
월세는 내고 있습니까?
저는 어차피 거기 직원인데도 힘들어요, 다.
아, 야, 직원이 회사 걱정하네.
그러니까 다 힘든데 어차피 회사가 잘 돼줘야 잘 되는 건데
와, 멋있습니다. 그럼 월급은 문재인 씨가 올려주고 잘못된 거죠? 52시간 이거는.
지금은 그거 따질 때가 아니에요.
아이고.
그것까지 법적으로 따지고 그러면은 아이씨, 그냥 법적 공부해야 되지 뭐 그 52시간 따지고 그걸 그냥
<laughs> 최초로 지금 중국에서 저기 유학생들 받아들이고 중국놈들 받아들였잖아요, 문재인 씨가. 그거 잘못한 거죠? 신천지는 2차적인 문제고.
원천적으로는 그쵸.
근데 가끔, 근데 그 저번에 그 우리 동네, 우리 가게로 문빠 새끼가 나왔는데, 또라이 문빠가 왔는데, 신천지가 중국에다 퍼뜨렸다 그러더라고요.
외국 다. 아, 근데 그거는
야, 나 그런 빨개들은 어떻게 죽여야 되나, 그거를.
세상에 다 힘드니까 이 말도 저 말도 다 못 믿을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은 진짜 어렵다.
나라 좆됐어요.
지금은 진짜 어렵다는 거야.
예. 야, 나 일주일 만에 오늘 5만원짜리라네. 아, 존나 하기 싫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제 그 17세 코로나 그 애 안 됐더라고요, 학생. 그쵸?
아, 그러니까 안 됐네요.
젊은 애 죽은 거는 지금 크게 뉴스에 안 나와서 크게, 그쵸?
근데 계속은 또 나오더라고. 이슈가 계속 나오는데 어차피 그것도 그건 모르겠어요.
네. 그것도 세월호 맞죠? 세월호. 그것도 세월호죠. 그것도 세월호죠.
세월인지
코로나 세월호. 코로나 세월호는 왜 눈물 안 흘리고 막 콧물 빨아주고 왜 노란 리본 달고 왜.
그러니까 아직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뭐가 나와야지면 좋았을 것 같아요.
예.
아휴,
그리고 중국에서 퍼뜨린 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모르겠어요. 순간
아유, 족 같으면 잡아가라고 해요. 나 씨발, 나 잡아도 되니까. 코로나, 야.
중국이건 어디건 간에
빨리 막아야 돼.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힘들어.
예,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사람 이게 보는 것도
그리고 우리 아들 딸은 지금 1년 꿀게 생겼어요. 이러다가 학교 1년 꿀을 것 같아. 알죠? 1년 꿀을 것 같아. 학교 한번 더 댕겨야 돼.
그러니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전세적으로 그런
근데 지금 내 생각인데 온라인으로 해서 선생님이 유튜브로 해서 학생 가르치면 어떨까요? 학교 안 나오는 시간에는 너무 아까워. 애들이 지금 있잖아요.
유튜브 엄청 좋아하니까 애들이 유튜브 엄청 좋아하니까 거기서 진짜 수업해도 될 수도 있겠네.
그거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애들은 저거 하고 있어요. 지금 레고 공부, 레고.
아,
레고. 할머니랑 레고 만지고 있어요. 지금 애들이 학교 가야 되는데. 아.
에이, 그냥 뭐든지 진짜 이거저거 떠나서 빨리 빨리 정상적으로 돌아왔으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지금 큰일입니다, 지금.
네,
네. 꼭 이게 바로 꿈꿔보지 못한 세상 맞습니까?
모르겠어요, 아직은. 꿈을 꿔본 적이 없어서
<laughs> 이런 꿈 꾸기 싫죠?
똑같아요. 힘들어요.
야.
알겠습니다.
예, 손님.
하시는 거예요?
예, 예.
<laughs>